안녕하세요 여러분. 풍수지리로 집안의 운기를 높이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공간인 침실에서 어떻게 하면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지 침대 방향과 침대 머리 방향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걸음을 내딛는 그 순간부터 하루가 시작되죠. 그 첫 발걸음의 방향, 침대의 위치, 그리고 방의 배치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풍수지리입니다. 풍수는 오랜 역사를 지닌 중국의 전통 학문으로 집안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배치함으로써 운을 끌어들이고 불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특히 재물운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침대 방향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침대의 방향은 매우 중요합니다. 침대 머리 방향은 북쪽 또는 동쪽을 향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북쪽은 안정과 깊은 수면을 돕는 방향으로 재물을 안정적으로 모을 수 있는 기운을 제공합니다. 또한 북쪽은 전통적으로 물의 기운을 가지며 물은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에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데 유리합니다. 동쪽은 태양이 떠오르는 방향으로 새로운 기운과 기회를 상징합니다. 이 방향으로 침대를 배치하면 새로운 기회가 많이 생기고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동쪽은 젊은 기운을 북돋아주기 때문에 비즈니스나 직장에서의 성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만큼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침대의 위치입니다. 침대는 문이 직접 보이는 위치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문과 정면으로 마주하면 기가 빠져나가거나 혼란스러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문에서 약간 비켜나 있는 위치에 침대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침대 아래는 반드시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침대 밑이 어지럽거나 불필요한 물건으로 가득 차 있으면 재물운이 막히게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실 인테리어에서 금색이나 녹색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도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금색은 부와 번영을 상징하고 녹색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이 색상을 베개 커버나 커튼 등 작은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는 머리의 위치는 단순히 편안한 수면을 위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흐르는 에너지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는 머리 위치를 통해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나쁜 기운을 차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머리를 두느냐에 따라 재물운, 건강운, 인간관계 등 다양한 운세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머리 방향도 있습니다. 서쪽과 남쪽으로 머리를 두는 것은 일반적으로 좋지 않다고 합니다.
서쪽은 해가 지는 방향으로 에너지가 소멸되는 곳입니다. 머리를 서쪽으로 두면 기운이 약해져 피로가 쌓이고 재물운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남쪽은 강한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머리를 남쪽으로 두면 불안한 에너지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잠을 설칠 수 있으며 재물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머리 위치 외에도 잠자리에서 재물운을 높이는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침대 머리맡에 튼튼한 벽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는 안정감을 주고 기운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줍니다. 침실의 밝기는 은은하게 유지하세요. 너무 어두우면 음기가 강해지고 너무 밝으면 양기가 과해질 수 있으니 적당한 밝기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 머리맡에 거울을 두지 마세요. 거울은 기운을 반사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잠자는 동안 에너지가 흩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잠잘 때 머리의 위치와 침대 배치를 재조정할 준비가 되셨나요? 작은 변화지만 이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는 매우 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팁을 꼭 실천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풍수지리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